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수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뚝심과 고집으로 지켜낸 맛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전설의 맛! 오늘 찾은 곳은 서울특별시 중구 을지로. 미식 로드답게 줄줄이 들어오는 손님들. 꽉 찬 내부 보아하니 맛집은 맛집인가 본데요.
한 오십 년도 넘었어.
이 머리 좀 봐, 다 빠지고. 안 질려요?
안 질리, 지, 지, 안 질리니까 오지.
아니, 며칠 안 먹으면 먹고
며칠 안 먹으면 먹고 싶어.
이 집이 칠십 년 역사가 괜히 돈 게 아니에요. 그만큼 훌륭하고 꾸준하고 성실하게 맛있게 했기 때문에 오늘 역사가 있는 거죠.
이열치열 무더위도 달아날 뜨끈한 국물 한 그릇. 보들보들 먹음직스러운 고기까지 푸짐하게. 보기만 해도 기운 불끈 솟아나는 여름 특급 보양식. 주인장의 오랜 정성과 내공이 녹아든 칠십 년 전통의 설렁탕. 일단 윤기 좔좔 흐르는 양지로 입맛을 돋우는데요.
이 집에는 있죠? 이 천일염을 조금 이래 탁 쳐서 먹어봐요. 이게 기똥 차요. 이게 보양식 같아요. 여름에 이열치열 있잖아요. 이 뜨끈뜨끈한 거. 음, 음.
한국인은 역시 뭐다? 밥심이다. 설렁탕에 밥 한 공기를 말아 먹는 것이 진리죠. 한 입 가득 왕. 마음 놓고 드세요. 일 인 일 김치는 보너스.
감사합니다. 네. 아우.
김치가 하나씩 잘 나와요, 여기는.
위생적으로도 좋고 나 혼자 먹으니까 좋고.
그냥 먹으면 섭섭하다. 국밥 한 숟가락에 빨간 김치 올려 입안으로 쏙 넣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이 맛이지요.
음, 맛있어. 내가 이 설렁탕 먹으러 다닌 지가 사십 년 되었는데 이 국물을 이렇게 넣고요. 김치 국물 넣으면요, 칼칼한 게 매콤한 게 맛있어요.
각자의 방법이 있으시죠?
설렁탕 좀 먹을 줄 아는 사람들만 섞는다는 특별한 조합. 얼큰한 거 좋아하신다면 김치국물 필수 코스. 그릇째 들이마시면 더 맛있는 거 알죠? 순식간에 바닥까지 썩소리. 이것이 바로 완뚜.
깨끗하게 드셨네요.
나이트클럽에 술 먹고 무교동에서 술 먹고 아침에 해장국을 설렁탕으로 했어. 제일 맛있어.
담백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그 옛날 어머님이 끓여주던 사골 국물 그런 맛이 납니다.
그렇다면 반백년 넘게 설렁탕 맛을 이어온 오늘의 전설은
어, 안녕하세요. 우리 시어머니가 일 대고 또 제가 이 대고. 제가 삼 대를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칠십 년간 대를 잇는 모녀 주인장입니다. 여든이 넘는 나이에도 현역에서 일하며 맛을 지킨다는 이 대 주인장. 참 어려운 시절부터 이웃에게 든든한 한 끼가 되려 애썼다는데요.
육이오 전쟁 나고 어려운 시기에 동대문 시장 안에서 그 노동자들도 많고 그랬잖아요. 그때 당시는. 그래서 이제 설렁탕을 시작하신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 연탄불에 설렁탕을 끓여 장사를 시작한 일 대 주인장. 그렇게 이 대 주인장이 솜씨를 물려받았을 무렵
남편하고 같이 하다가 우리 남편이 팔십삼 년도에 돌아가셨거든. 애들을 좀 잘 키워보면서 나보다 월등하게 키우고 싶어서 그런 마음이 많았죠. 아버지가 없으니까. 그만두고 싶은 적은 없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여기에 매달리니까는 그만두고 해야 했다는 그런 생각은 없지. 애들하고 살려니까.
홀로 삼남매를 키우며 한평생 설렁탕에만 매진한 이 대 주인장. 어머니의 노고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딸도 어머니 곁에 남아 맛을 지키기 위해 열과 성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설렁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기. 삼 일에 한 번씩 국내산 고기를 받는다는데요.
오십이 년도 우리 시어머님이 장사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국내산만 쓰고 있습니다.
국내산 비쌀 땐 어떡해요?
국내산이 차츰차츰 올라가는데 지금 비싸도 안 쓸 수 없잖아요. 원산지는 속이지 않고 국내산만 정직하게 쓰고 싶어서 그래요.
국내산 고기는 물론 정성도 듬뿍 들어가야 한다는데요.
열다섯 시간 끓인 사골 국물이에요.
한우 사골을 직접 손질해 넣어주고 육수를 낼 때도 하루 종일 앞을 지켜가며 불 조절을 해야 한다고요. 그렇게 끓여낸 사골 국물에 양지 고기를 넣어 한 번 더 끓인다는데요.
그래야 맛이 나죠. 고기에도 그 사골 국물이 같이 들어가니까.
스며든다 스며들어. 한우 사골 육수에 양지까지 두 시간 정도 삶아주면 국물 맛은 더 진해지고 고기는 더 부드러워져 훨씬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잡내 없이 부드러운 고기에 이십사 시간의 정성이 더해지면 본연의 맛을 제대로 내기 위해 옛날 방식 그대로 토렴을 해주고 작은 불순물까지 모두 걸러 맑은 국물만 남긴다는데요.
오. 와.
여기에 아삭아삭한 대파까지 넣어주면 준비 완료!
야.
오랜 시간 몸과 마음을 바쳐 오직 설렁탕에 충성한 결과 담백하고 깔끔한 맛은 일품이요. 더위 때문에 사라진 입맛도 다시 돌아온다는군요.
진짜 명품 설렁탕이네요.
말이 필요 없는 맛.
아이고, 말도 못하죠. 고소하고 쌀뜨물 마냥 진해요, 그냥 여기는.
사실 이렇게 끝내주는 국물 맛에는 두 가지 국물의 비밀이 있다는데요.
이 국물을 혼합해서 설렁탕에 다 나갑니다.
하나는 사골 국물에 양지를 삶은 육수. 이것은 설렁탕의 기본인데 요것만 넣으면 조금 섭섭해서 특수 부위를 삶은 육수를 섞어주는데요. 이것은 우족, 꼬리, 소힘줄을 넣고 푹 끓인 국물.
뭔가
훨씬 진한 맛이 난답니다.
빛깔도 좀 진해 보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사골하고 양지만 삶아서 했는데 제가 다시 저 우족탕하고 같이 삶아서 이 국물을 내니까 진미가 나고 담백하고 몸에도 좋고 깊은 맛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설렁탕에 넣어서 끓여지고 있어요.
설렁탕 육수에 우족탕의 육수를 이 대 일로 배합하면 은은하게 깊은 맛이 난다는데요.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어우, 색깔부터가 다르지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뭐죠?
장금이 국자.
맞아요!
그렇다면 정말 맛의 차이가 있을까요?
음!
담백하게.
음, 담백하고 부드럽고 뭔가 맑은 듯 약간 좀 연한 맛이 좀 나는데요?
예. 예, 맞아요.
양지라 그런가 봐요. 이렇게 살코기여가지고.
예, 양지만, 양지만 끓인 거.
음.
이번엔 우족 육수를 섞은 국물을 맛보는데요.
차이를 느낄 수 있을까요? 장금이 피디?
음! 우족 육수가 들어가니까요, 좀 진하고 깊은 맛이 나는데요? 어, 진짜 신기해요. 이게 조금밖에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게 맛이 확 달라지네요.
역시.
검증 완료! 이대 주인장의 연구와 노력으로 탄생한 찐찐찐 설렁탕 국물! 이런 노력이 있었기에 칠십 년간 손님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 설렁탕의 영원한 짝꿍 김치도 인기 만점.
김치 하나만 더 주세요.
여기저기서 김치를 찾는 목소리.
너무 맛있어서 입에다 머금고 있고 싶어.
우리 겉절이보다도 더 괜찮아요. 아삭아삭하고 김장김치 진짜 맛있게 익었는 것보다 조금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설렁탕 못지않게 정성이 들어간다는 직접 담근 김치.
김치 맛집이 찐 맛집이죠.
김치에 들어가는 건 뭐든지 국내산이에요. 외산 쓴다는 건 감히 생각도 못하고 있을 수도 없고 몇 대를 내려오는 손님들이라 맛이 조금 변하면은 우리보다 더 잘 알아. 그러니까는 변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걸 다 넣고 한다고.
이때 시선을 사로잡는 이것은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
이거 뭔데 이렇게 커요?
네, 김치 버무리는 선반이에요.
아.
처음에는 큰 통에서 허리를 수그리고 이렇게 버무렸는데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저기 좀 편하게 김치를 맛있게 버무릴 수 있는 걸 특수 제작했어요.
국내산 고춧가루에 물고추, 생강과 마늘, 멸치액젓까지 팍팍 아끼지 않고 넣어줍니다. 국내산 양질의 재료만 고집한다고요. 이곳 김치 담는 방법은 조금 특별한데요. 일단 무를 썰어주고 거기에 숨죽인 배추를 섞어줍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버무리는데요. 이유가 있다죠?
무도 양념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가 이렇게 들어가야 더 맛있고 그리고 김치 국물도 많이 나오고 감칠맛도 나고 그리고 배추하고 같이 이렇게 만나면 시원한 양념이 되거든요.
야, 양이 어마.
설렁탕에 넣는 양념 대용으로 무와 김치를 일부러 함께 버무려 김치 국물을 더 많이 내는 게 비법.
따님은 어떻게 같이 일하게 됐어요?
네, 결혼하고 어, 아이들 키우다가 어, 이거 배우고 싶어서 오니까 화장실 청소부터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화장실 청소요?
네.
예?
요리 안 알려주시고?
어, 요리는 안 해주시고 화장실 청소부터 해서 네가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은 네, 다시 생각해라 하면서 그때부터 차곡차곡 밑바닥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와, 정말 제대로 배우셨네요.
근데 따님이면은 낙하산 태워줄만도 하지 않아요?
<laughs>
이걸 배우려면은 낙하산이 없죠.
오,
야, 역시, 역시.
밑에부터 배워야 이걸 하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배워요.
야, 엄격하십니다.
저도 시집 와서 밑에서부터 배워가지고 이걸 하는 건데. 내가 알지 못하면 종업원을 부를 수가 없잖아.
<laughs>
맞습니다.
칠십 년 전통을 지키려면 끊임없는 노고가 필요한 법. 한 그릇 한 그릇 이 대와 삼 대의 진심이 가득 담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날이 더울 때면 보양식이 되는 특별한 메뉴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바로
사장님, 저기 수육 하나 주세요.
짜장면의 탕수육이라면 설렁탕엔 수육이 빠질 수 없잖아요.
야.
차돌, 양지, 머릿고기, 우설, 소힘줄, 꼬리까지 손님들이 좋아할 만한 고기만 골라 부드럽게 삶아 준비해두고요.
여기에 대추, 버섯 등 좋은 재료를 넣어 손님상에 나갈 준비를 합니다. 모둠 수육은 삼 대 주인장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별미라네요.
음.
일반 수육과는 다르게 촉촉하게 먹을 수 있도록 고기 위에 설렁탕 육수를 넣고 보글보글 끓이면 이름하여 육종 모둠수육 완성! 차돌 한 점 간장에 콕 찍어서 입안에 넣으면 그래, 이 맛이야.
소원이 없겠네요.
그리고 꼬리는 뜯어야 제맛이죠.
국물하고 같이 나오니까 빡빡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고기가. 꼬리는 쫄깃쫄깃, 이 도가니는 쫀득쫀득.
흡입 직전 설렘 폭발! 천상의 맛 그 자체!
아유, 없어지면 절대 안 되죠. 왜 그러냐면은 그 저희가 오래 단골 보니까 추억도 있고 그 추억을 오래 간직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있었으면 저는 항상 바람입니다.
맛은 물론이요, 마음의 고향에 온 것처럼 추억 한 그릇을 먹는 기분.
시어머니 때부터 칠십 년이나 되는 이 세월을 지냈는데 좋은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또 재미있는 일도 있었고 지금 생각하면 그게 다 추억인 것 같아요. 너무 아쉬운 점이 많아. 그래서 내가 체력이 다하는 데까지 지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칠십 년 전통 설렁탕. 백 년 가게로 오랫동안 지켜주세요.